어, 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laughs> 네.
네.
어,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스틸브로 최동훈 부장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부장님께서는 하신 업무가 어떤 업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오늘은 제가 설치 두 건 하고요.
네.
그리고 철거 두 건 있습니다.
시간대가 오후대인데 그러면 오전에는 따로 작업을 안 하시나요?
네네.
아니면 하고 있어요?
오전에는 설치 작업 하나 했고요.
아, 벌써 하루에 오늘 몇 건이 지금 아,
네, 철거 작업하러 가는. 보통 평균적으로 한 세 개, 네 개 정도 일정.
거의 그러면 작업 나가실 때마다 세네 개를 진행하시는 건가요?
그쵸. 하루에 일과가.
지금은 무슨 작업하러 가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지금은 이제 철거 작업. 이분은 이사를 가시는 예정이고 재설치는 하지 않으시는.
아, 제주도니까.
네, 제주도만 저희가 설치를 안 하고 있어서.
아, 아, 맞습니다.
네.
제주도는 딱 유일하게 못하는 공간이라서.
네네. 네, 안녕하세요. 벽걸이티비입니다. 티비를 내일 바로 가세요? 네. 여기다 그냥 세워놓을까요? 오늘 티비 안 보셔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요, 제가 잠깐 여기 놨다가 다시 저쪽으로 옮겨드릴게요.
네.
네, 받으셨죠?
사랑해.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철거가 엄청 빠르시네요. 얼마나?
철거요? 철거는 원래 좀 금방 끝납니다.
아,
보통 한 이십 분, 삼십 분 안에 끝납니다.
철거 때 이제 부장님께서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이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철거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아트 월 손상 없이 콘센트 원래 쓰시던 걸 저희가 떼어내고 작업을 한 거라서 원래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해놓는 게 제일 중요하죠.
부장님께서는 스틸브로에 이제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오 년 차입니다. 네, 만 사 년이 넘었죠.
어떤 계기로 이렇게 함께 하시게 됐는지.
스틸브로 저희 기술 이사님이 저랑 같이 사회인 야구를 하는 <laughs> 네, 같은 팀원이었어요.
좋은 인연으로. 아,
그래서 저는 원래 다른 일을 하고 있었는데 회사가 점점 점점 이제 알려지면서 올라가는 시기였거든요. 같이 일할 사람을 찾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기회가 돼서 하게 됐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하루에 매일 움직이시는 건가요?
저는 일요일 빼고는 거의 매일 움직이죠. 회사 특성상 아이를 키우고 있는 집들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가족 빨간 날 있잖아요.
네네.
크리스마스나 명절이나 어린이날 같은 때는 쉬고 있습니다.
아하.
네, 다 애기 아빠들이어가지고.
엄청 바쁘신 거네요.
근데 저희같이 뭐 일반 직장인 아닌 다 그렇게 살, 누구나 살고 있지 않나요?
아, 네.
<laughs> 네, 주 육 일제 아닌가요?
아, 아, 어, 주 칠 일 아닌가요?
네. 아,
<laughs> 어, 스틸브로 전용 차량도 있었나요?
네, 저희 차량에 wrapping을 해가지고요. 네, 회사 광고도 할 겸. 네,
깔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장님께서 이렇게 작업을 하실 때 벽마다 방법이 다 다르다고 생각하시나요?
거의 틀은 비슷하다고 보여져요. 근데 벽 상태에 따라서 벽도 이제 깊이라든지 높이 같은 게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그 집에 맞춰서 또 변수들이 계속 생기거든요. 그런 차이점이 좀 크죠.
그러면 부장님께서 작업하셨을 때 가장 어려웠던 벽이 있으셨을까요?
네네. 음, 아무래도 외벽 같은 집 바깥이 건물의 끝인 집들 있잖아요. 그런 집들은 벽 깊이가 가늠이 안 돼요. 고객님께서 집에서 두드려 보셔도 깊이를 가늠하시긴 힘들 거예요. 그래서 설치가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네.
부장님께서 원래 이 스틸브로 들어오시기 전에 좀 관련 직종에 계셨나요? 아니면
저는 그래도 좀 관련 직종에 조금 있었죠. 예전에 어릴 때는 전기 쪽 일을 했었고요. 이 일 전에는 가구 일을 했었어요. 일했, 일했던 것들이 좀 겹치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공구 같은 게 낯설지가 않고 자연스럽게 일 시작했던 것 같아요.
스틸브로 이렇게 일하시면서 오늘 대표님이 안 계시니까 스틸브로의 좀 장점.
네. 네네. 어, 저희 장점은 가족 같은 회사라는 느낌이죠.
가족 같은 분위기. 어, 근데 모든 분들이 같은 대답을 하는 건데 혹시 오더가 내려왔나요?
네. 네. 뭐 어느 정도 <laughs> 아니, 가족 같은 회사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 진짜 작은 규모로 시작했어요. 진짜 약간 단칸방 같은 사무실에서 시작하듯이 해가지고 그때는 진짜 가까웠어요. 대표님 다 항상 부딪히면서 시작하고 다 형들 같고 이십 년도 유월부터 일 시작했어요. 그때는 저희 회사도 일 년밖에 안 될 때여가지고 일 자체가 그렇게 엄청 많진 않았고 점점 올라가는 과정이었는데 그때 제가 이제 들어오면서 일이 좀 폭발적으로 많아지기 시작했죠.
부장님이 키워내셨네요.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죠. <laughs>
어, 부장님께서 경기도 전체를 지금 담당하고 계신가요?
주로 경기 남부라고 봐야죠. 지금은 직원들이 많아져가지고 아주 적세 적곳에 <laughs> 네, 맞습니다.
아, 경기도 각 지역마다.
딱 박혀 있습니다.
아, 그럼 원래 스틸브로 처음 시작했었을 때부터 약간 그렇게 모든 곳에
그래서 처음엔 그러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기사 세네 명이서 하다 보니까 진짜 하루에 서울 한 바퀴를 도는 일정이 허다했는데, 근데 지금은 스틸브로가 많이 큰 만큼 직원들이 많아져가지고 편한 동선으로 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육 일, 오 일 매일 이렇게 작업한다고 하셨는데 무타공 문의가 이렇게 많나요?
그러게요.
<laughs> 어, 처음에 무타공이 아직 생소한 단어니까.
<laughs> 은근히 많습니다. 제가 일 시작한 게 이십 년도 여름이었거든요. 그때만 해도 무타공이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일이 많진 않았는데 지금은 엄청 많아졌어요. 그 뒤로는 거의 폭발적으로 코로나 때 더 탄력받아가지고 하루에 일 소화가 안 돼서 고객님들도 일 주, 이 주 막 기다렸다 예약하시고 막 그럴 정도로 일이 많아졌었죠.
그럼 그 중축의 부장님. 아, 네.
제가 회사 타이어 한 짝은 제가 어느 정도 가능하세요? 네. 벽, 콘크리트 벽 확인되셨었어요? 맞아요.
무타공으로 하려고.
우리 티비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좀 어려운 것들이 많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매일 새로 이사 온 집이나 이사 갈 집에 가면 어지러울 때가 많아요.
그렇죠. 짐 헤쳐가면서 일할 때도 많고, 저희한테 필요한 건 사실 딱 이 미터, 이 미터의 공간이긴 한데 정리를 하면서 일할 때가 많죠. 네. 동선 반대쪽으로 해서 최대한 위치가 좀 제한적이에요. 콘센트 쪽이 거의 중심이 될 거예요. 좌우의 중심이 될 거고, 높이는 이따가 다시 한번 조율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지금은 전기 작업이랑 인터넷 랜선을 위로 올려주는 작업. 티비가 걸리고 나면 랜선이 밑에 있는 경우 같은 경우 선이 외부로 노출이 되는 거잖아요. 선이 안 보이는 깔끔하게 티비만 걸리는 모습 만들어 주려면 선을 위로 올려야 돼요.
전기가 안 통하는 멀티탭인가요?
여기도 정상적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원래 전기 자체는 위에도 빼져 있기 때문에 제가 올린 거는 랜선만.
브라켓 제품 만들 때 같이 토의하고 제품 발명 함께 또 하신 건가요?
그래도 초기에 이사님께서 워낙 아이디어가 많으셔가지고 기본적인 틀은 다 많이 만들어 놓으셨는데, 초창기다 보니까 이제 브라켓 자체도 많이 무겁고 크고 이제 차후에 개선이 많이 됐어요. 그 과정에서는 저희 현장에서 뛰는 기사들도 많이 의견 제시하고 조율하면서 지금 틀이 만들어진 거죠.
방금 혹시 어떤 걸 표시하신 건가요?
가벽이어서요. 뒤에 이제 보강을 해주는 작업이 필수적으로 들어가는데 보강을 해줄 필수 고정 위치를 찍었습니다.
음. 이렇게 브라켓이 딱 고정되면 선에 대한 전혀 무게가 안 실리는 건가요?
네, 선에는 실리지 않아요. 밑에 공간이 다 있기 때문에
티비나 집 구조에 따라서 크기나 이런 것도 바뀌나요?
크기가 바뀔 수 있어요. 근데 저희가 뭐 크게 두 형태이긴 한데 콘센트 높이라든지 인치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벽은 아무래도 지지력이 약하니까 최대한 티비가 안전하게 걸리려면 어쨌든 이 구조물에 힘을 쓸 수밖에 없어요. 이게 거의 가벽에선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육십오 인치는 저희가 바닥에서 한 육십오 센티미터부터 티비 높이는 팔십삼 센티미터예요.
네.
제 손가락에 있는 데가 이제 위아래 중심인데 라인 정도 되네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 모든 쪽을 다 볼 수 있는 건가요? 아, 네.
네, 이렇게 했을 때는 이쪽으로 수평 보는 거고요. 얘를 이렇게 세우게 되면 이 수평으로 이 기울기를 볼 수가 있죠.
이 옆으로 빠진 거는 뭔가요?
인공지능 셋탑이라고 입체감 있게 나온 셋탑 박스들이 있어요.
네.
이거는 티비 두께 때문에 티비 뒤로 들어가지 못해서 따로 거치대를 만들어서 티비 바깥으로.
이제 사전에 문의를 받았을 때 다 체크를 하고 오시는 거예요?
맞아요. 기본적으로 사전에 다 체크가 되고 또 고객님이 잘 모르시는 부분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현장에서 조율해서 또 작업이 이루어지고요.
작업 나오실 때 좀 가장 유의하시는 게 어떤 거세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일하고 있는 곳이 고객님들의 집이고 고가의 티비를 가지고 일하다 보니까 티비 손상이라든지 바닥 손상, 벽 타일 같은 게 제일 아무래도 조심스럽고 거기에 제일 신경을 쓰게 됩니다.
공구 하나 내려놓을 때도 되게 조심스러우시겠네요.
어, 맞아요. 카페트가 점점 두꺼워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처음에는 이
네, 갖고 다니기 좋은 걸로 했었는데 지금은 <laughs> 무거워도 두껍고 센티미터 정도는 떨어져도 네, 아무런 손상이 없죠.
아, 아. 근데 스틸브로를 보면 진짜 하나하나가 진짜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이 들어있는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뭐 어쩌죠. 안전하게 가야죠.
네, 안전하게 할게요.
네, 조금이라도. 네.
네네네.
요거는 뭔가요?
시계 클립인데요. 타공하지 않고 시계를 걸 때 요거 이용해서 이제 시계를 걸 수 있습니다. 양면 테이프랑 같이.
시계도 이렇게 무타공으로 많이 문의 주시나요?
네, 시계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입주 아파트 같은 데서는 선물로 받으시는 분들도 많아서 한 번에 대량으로 설치할 때가 많이 있죠.
아, 이 선을 이 안에다가 다 이렇게 넣는 건가요?
얇은 걸로 교체해가지고 타일 사이로 집어넣는 거죠.
아, 이 실도 연장을 한 건가요?
네, 정품으로 들어있는 시계줄은 두께 때문에 선으로 사이로 안 들어가거든요. 교체하는 작업이 거의 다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 보시면은 갈고리가 있는데 저랑 같은 곳에 걸 거예요. 이렇게 하고 고정장치 할 거예요.
와 있는 설치 안내 체크를 해서 고객님한테 말씀 매뉴얼 시스템입니다. 근데 저희 집이라고 안 하시네요. 저기 저걸 떼낼.
면
아, 네네. 오늘이, 아, 네.
확인 보시고 고리가 생각보다 튼튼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어쨌든 좀 차고.
좋겠네요.
맞아요. 왜냐면 벽이 가벽이니까 사람 몸 무게가 실릴 정도의 제낌이라든지 그런 것만 없으면 크게 문제는 없으시죠.
네네네. 네.
뭐 저희 브라 설치 간의 브라켓 문제로 문제가 된 것들은 다 책임져 드리니까 거치대 뒤에 금형에도 전화번호 새겨져 있으니까 사인 하나 받는 거는요, 작업하다 뭐 타일 손상되거나 깨지거나 그런 특이사항 없었고요.
네. 네. 네네.
티비도 잘 나오네요, 고객님.
네. 네.
사인 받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제가 나중에 주변에 많이 소개를 할게요.
감사합니다.
저도 이게 이런 신세계가 있는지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고객님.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고객님과 소통을 되게 많이 하고 굉장히 좀 친절한 고객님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좀 기억에 남는 고객님이나 에피소드 같은 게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처음에는 진짜 신기하다는 반응이 너무 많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작업하는 한 시간 내내 바로 옆에 앉으셔가지고 뚫어져라 그냥 뭐 하나 벤치 짚는 거 하나하나 다 지켜보신 분들 되게 많았어요.
아, 바로 옆에서요? 아,
또 신기해 주시니까 너무 고맙고 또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었죠. 이 년 전에 정말 설치 많이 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분들이 이제 이사를 가시면서 다시 만나게 되는 재설치를 하시는 고객님들이 다시 생기기 시작해서 또 알아봐 주시고 고마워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 이 년 전에 뵀던 분이 또 이렇게 알아봐 주시고 하셨나요?
그럼요. 예. 기억이 나더라고요.
굉장히 좀 뿌듯하시겠어요.
네, 그럼요. 저희가 서비스업이니까 그럴 때 제일 만족감을 느낍니다.
오늘 마지막 작업이신가요?
네, 오늘 마지막 일정입니다.
바로 퇴근하고 집에 가시나요?
네, 바로 퇴근, 현장 퇴근해요.
<laughs> 네. 아, 이거 옛날에 오셔서 설치 직접 하셨던 거예요?
네, 제가 설치했던 고객님 댁입니다. 벽은 뭐 특별히 특이사항 없이 티비, 와이파이 지금 다 연결 다 해놨거든요.
거기 설치 기사님 또 다른 분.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직접 설치하신 곳에 다시 오셔서 해체를 하실 때 조금 감회가 좀 새로우신가요?
네. 네. 어, 그럼요.
기분이 어떠세요?
제가 해놓은 게 잘 달려있구나. 뿌듯하죠. 네.
근데 저 스틸브로가 지금 한 사 년째, 오 년째 이렇게 하시면서 코로나 때 거의 일 차 전성기를 맞으신 거잖아요.
네.
부장님이 느끼시기엔 이 차 전성기는 언제쯤 올 것 같으신가요?
네. 앞으로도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저희가 코로나 때 많이 설치했던 그 고객님들이 지금 이제 이 주년 이사 많이 가시거든요. 그래서 철거하고 재설치하시는 고객님들이 정말 많이 생기고 있어요.
아, 오늘처럼요?
네, 맞아요. 앞으로 더 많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고객님들이 뭐 지금 설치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또 이 년 뒤, 사 년 뒤에 다시 한번 또 찾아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네, 부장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어, 부장님 오늘 네 곳을 다니셨는데 마무리 되셨는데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네. 네, 오늘 하루 뭐 재밌었죠. 저는 항상 일 좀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처음처럼.
아, 네.
원래 주말이면 좀 출근 부담 있고 해야 되잖아요. 출근이 부담이 있었던 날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저희 스틸브로 직원들이 좀 다 같은 마음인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 영상을 보실 혹은 스틸브로 구독자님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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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연수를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대충 계산을 해봤는데 제가 설치했던 집이 한 삼천 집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만큼 뭐 일을 많이 했다가 아니고 진짜 많이 누적이 된 만큼 진짜 한 집 한 집이 다 좀 어려웠거든요. 이런 집은 이렇고 저런 집은 저렇고 그게 다 경험이 되고 진짜 어떤 집을 만나도 잘 최선을 다해서 내 집처럼 설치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스틸브로 잘 부탁드리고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예.